안녕하세요, 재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메타에서 좋은 1티어 덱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덱은 8레벨 기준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용사냥꾼 드레이븐 덱입니다. 이 덱의 핵심은 모데카이저의 방템입니다. 모데카이저의 방템 그리고 총검 정도 들어가면 좋고 드레이븐의 인피, 라위, 피바 이렇게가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그림자 인피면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테온에도 워모그나 그림자 가고일, 구원 같은 아이템이 잘 어울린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1티어 덱은 용사냥꾼 잭스 덱입니다. 이 덱도 마찬가지로 모데카이저와 판테온의 방템이 들어가면 좋고 케넨의 모렐로까지 넣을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잭스의 아이템도 드레이븐이랑 똑같이 인피, 라위, 피바 이렇게 줘도 잘 어울리고 강하기 때문에 드레이븐 덱과 잭스 덱 이렇게 양각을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인피, 라위, 피바가 안된다면 전부터 잭스의 삼신기라고 불렸던 피바, 루난, 그림자 수은 이렇게 주셔도 좋습니다. 다른 덱들 중에 물딜이 많고 다리우스나 라위가 없다면 3척후병으로 내리고 렐과 노틸러스를 추가해서 3철갑을 받고 다리우스를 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마딜이 많고 가렌이나 스태틱이 없다면 신비술사를 추가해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1티어 덱은 기사 케일 덱입니다. 케일의 베스트 아이템은 공속을 올려주는 구인수, 피흡을 해줄 수 있는 그림자 정손, 그리고 가엔입니다. 그림자 구인수도 좋고 구인수가 안된다면 그림자 지크도 대체 아이템으로 괜찮습니다. 그림자 정손이 안된다면 총검, 그것도 안된다면 피바라기도 괜찮습니다. 이 덱의 핵심은 앞라인입니다. 케일은 한 마리만 떠도 충분하고 케일이 최종 승천까지 버티려면 앞라인 탱커들의 이성작과 아이템이 중요합니다. 렐과 가렌의 방템을 넣어주고 럭스의 구원 같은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1티어 덱은 괴생명체 벨코즈 덱입니다. 렐과 누누의 방템을 넣어주시면 좋은데 보통 빌드업 과정에서 누누의 방템을 넣고 가는 경우가 많아서 누누의 방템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코즈 베스트 3템은 쇼진의 딜템 복원과 벨코즈 궁이 끊기면 안되니 수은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렐과 럭스를 빼고 가렌과 볼리베어를 넣어서 마법 저항력을 깎고 CC기를 추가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1티어 덱은 악의 여단 르블랑 덱입니다. 오르가나의 방템과 모렐로, 르블랑의 그림자 블루, 가엔, 인피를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스태틱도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악의 여단과 유감살 시너지를 받는데 딜보다 앞라인과 CC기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면 4암살로 내리고 아이번과 볼리베어를 추가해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현메타 1티어 덱들을 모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